이승우 변호사의 형사 완전 정복.
안녕하세요. 형사 완전 정복 이승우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부터 도박 중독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10대, 20대, 초등학생, 중학생 그런 친구들도 도박에 중독이 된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 번만 해볼까? 뭐 이런 이야기, 도박 중독이라고? 그냥 게임 좋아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우리 친구들 생각은 어때요? 자, 도박 중독의 시작과 그 찰나의 유혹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승우 형사
변호사의 완전 정복.
가시죠.
오늘 주제는 도박이에요. 자, 도박을 불법이야, 도박하면 안 돼, 뭐 이런 것만 말하고 끝내려고 이 이야기를 시작한 건 아니에요. 자, 도박이란 거 왜 빠지게 될까요? 이걸 좀 우리가 심리적으로 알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법적으로도 그렇고 우리 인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기 때문에 AI하고는 다르게 뭔가 냉정하게 탁 칼로 잘라낼 수 없는 그런 단면들이 있어요. 한번 그 이야기를 들어가 보죠. 한 친구가 말합니다. 야, 이거 한번 해봐. 이거 진짜 잘 돼. 나 용돈 갖고 조금 해봤거든? 우와, 이건데 돈도 돼. 자, 처음에는 그냥 게임처럼 느껴집니다. 도박? 이런 단어 안 써요, 사실. 배팅? 이런 단어는 조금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나오는 것은 실제 현금과 같은 돈은 아니에요. 근데 포인트가 나오죠. 포인트라는 것으로 어찌 보면 길을 들이고 있다라고 생각도 듭니다. 자, 한 번만, 야, 나도 한번 해보자. 그거 뭐야? 나도 다운받아서 조금만, 나도 그냥 해보는 거야. 그래서 그 순간에 위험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왜 열릴까요? 자, 스마트폰 화면 속 열어보면요, 정말 그 안에 재밌는 거 많습니다. 반짝이는 숫자, 그래프, 동기부여도 막 되죠. 뭐 어제까지 이만큼밖에 안 됐는데 이만큼 돼요. 아이템도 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베팅하기 버튼 한 개가 이렇게 배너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눌러볼까? 그냥 호기심, 그 호기심이 미세하게 솟구치기 시작합니다. 뭐 이거를 이제 심리학적으로나 뇌과학적으로 도파민이 분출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그게 시작이죠. 사실 맞아요. 학원 다니랴, 학교 다니랴, 수업하랴, 부모님하고 재밌는 대화도 별로 없고, 성적 얘기 뭐 주로 뭐 바쁘죠. 몸도 커야 되고 마음도 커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친구도 교제해야 되고, 어떤 친구는 좋은 친구도 있고 근데 좀 지루해요. 뭐 그런데 어떤 친구는 재밌어요. 근데 좀 위험해. 뭐 이런 친구들도 막 만나잖아요. 그죠? 한번 눌러볼까? 뭐 이거는 성인이 돼서도 비슷해요. 한참만 할까? 한 번만 눌러볼까? 딱 한 번만 할까? 한 1분만 하지 뭐. 그래서 시작합니다. 공부도 근데 똑같더라고요. 잠깐만 볼까? 그럼 재미없다고 생각했었던 그런 책들도 잠깐만 볼까? 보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거 참 웃기죠? 그래서 모든 도박 중독뿐만 아니라 모든 중독의 첫 단추, 일 중독도 있잖아요. 그죠? 공부 중독도 있어요. 좀 쉽게 받아들이기 어렵겠으나. 그 다음에 도박 중독, 약물 중독. 중독 첫 단추는 마치 뭐냐? 아, 잠깐만, 좀만, 뭐 이런 거죠. 탐색만 해봐야지. 근데 그건 사실 우리가 시간 정해놓고 했던 건 아니었어요. 대충 뭐 잠깐만 보자 이런 정도였죠. 한 번쯤 괜찮겠지, 잠깐은 괜찮겠지. 그런데 이게 나쁜 것도 아니죠. 어려운 거, 힘든 것들도 하다 보면 아이고 좀 재미가 있는데 라는 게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중독성이 있는 건요, 통제력이요. 네, 미친 듯이 풀려나갑니다. 자, 특히 청소년 10대 되기 전, 10대 중반, 후반, 20대 초반까지 뇌는요, 뭘 만들어 나가냐? 판단과 통제 능력을 키워나가요. 전두엽을 키워나가요. 저도 과거를 돌이켜보면 10대, 20대 과연 지금처럼 이성적인 판단을 했나? 자꾸 이제 잊어버리죠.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개구리 올챙이 쪽 생각 못한다고. 예. 10대, 20대의 나의, 저의 올챙이 상태, 꼬리 달고 막 이렇게 흔들고 물속 헤매고 다니면서 야! 막 이러고 다니고 할 때, 그때 사실 제대로 된 판단과 통제력이 없었다라는 사실을 스스로 느낍니다. 과거에 있었던 것 중에 다행인 것은 지금처럼 막 녹화되거나 또는 뭐 기록이 막 남거나 이런 세상이 아니었잖아요. 아, 그러니까 잊고선 대충 사는 거예요. 근데 형편없었죠. X세대 영상들 가끔 나오잖아요. 네, 뭐 좋은 것도 있습니다. 10대, 20대가 그런 좀 판단과 통제가 좀 덜 되니까 이런저런 도전적인 것들도 해보고 하는 거죠. 좋은 점이죠. 근데 나쁜 점은요, 판단과 통제 안 되니까 막 중독되고 막 자신의 삶을 자기 선택이라는 게 충분히 고려되지 않은 상태에서 즉흥적으로 경쟁심이 막 생기고 위험, 아, 위험은 무슨 위험이야. 오늘 그냥 쓰러질 때까지 마셔. 그냥 달리는 거야. 내일이 어딨어. 뭐 이런 건 이제 이런 거죠. 하여튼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도박과 관련돼서는 어떤 것이 트리거, 방아쇠가 될까요? 첫 번째 승리가 바로 방아쇠가 됩니다. 이겼다! 자, 화면에 포인트. 야, 포인트가 돈으로 보여. 금화예요? 금화. 물론 현실의 금화는 아니지만. 와, 포인트 오르는 거 봐. 뇌에서 있잖아요. 폭죽이 터집니다. 도파민의 폭죽이 빵빵 터지는 거죠. 심장도 막 두근거려요. 어디서 이렇게 인정받은 적이 없잖아요. 그죠? 쉽게 이렇게 인정받기 어렵잖아요. 이렇게 변호사 아저씨도 뭘 해봐도 뭔가 세상에서 그렇게 쉽게 인정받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나날이 어려워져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요, 이 게임에서, 이 배팅 게임에서는 나는요, 심장이 두근거릴 정도로 너무나 너무나 즐거운 느낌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손끝이 어떻게 바라라 떨리면서 다시 버튼을 누르죠. 이때 여러분의 뇌는 어떻다? 이 즐거운 경험을 보상 시스템으로 편도체에 저장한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보상 회로가 작동하는 거죠. 손끝에서 심장 두근거리고 도파민 폭발하고 예! 하는 거죠. 자, 이건 보상이 라는 수준을 넘어서서 학습된 거죠. 아, 이겼다, 좋다, 다시 하자. 이 구조가 도박 중독의 신경학적 루프예요. 근데 만약에 졌어요. 다시 이기고 좋다, 다시 하자. 이런 즐거운 느낌, 도파민이 폭발하는 순간을 느끼고 싶은 거죠. 왜?
도파민이 결핍되잖아요. 우울하잖아요. 우울하면 또 뭘 원해요? 더 강한 보상을 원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도박 타짜 같은 거 너무 옛날 거라고요? 자, 나 필이 왔는데 손끝에 느낌 왔어. 자, 이런 뭐 대화, 사실 뭐 저는 도박 중독까지는 돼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공통된 첫 문장이라고 하는 이 문장의 느낌을 아직 정확하게 딱 잡지는 못하겠어요. 그러나 첫 승리의 짜릿함이 우연히 다가왔다. 근데 그 우연성이 도박의 특징이죠. 그죠? 우연성이 사라져서 조작 가능성이 있다면 뭐예요? 그건 사기예요. 그러니까 첫 승리의 짜릿함이 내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내 게 아닌 거죠. 로또로 당첨됐어요. 나는 운이 좋아 했는데 사실은 그건 내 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능력에 대한 착각이 돼요. 그러면 현실과 괴리되겠죠. 내 능력은 그 정도가 아니었어요. 우연히 그런 일이 된 거, 확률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통계 단어를 빌려온다면 확신의 과잉 상태가 된다. Overconfidence라고 부른대요. 이게 뭐예요? 발이 공중으로 떠오르는 겁니다. 망하는 삶을 인식할 수 없는 상태, 고양된 상태로 떠오르는 거죠. 그래서 현실에서 이게 망하게 되는 첫 단서라고요. 이런 과잉 확신, 과잉 자신감 상태로 돼서 현실을 무시하는 상태로 되면 모든 사업 또는 모든 문제에서 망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어요. 자, 그러면 좀 더 이제 나가볼까요? 두 번째 배팅, 세 번째 배팅을 했을 때 초반에 이겼어요, 땄어요, 좋아요, 다시 한번 했어요. 근데 패배. 자, 여기가 좀 중요해요. 패배했을 때, 아, 이렇게 하는 거는 운으로 되는 거라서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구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 뭔가 뭐 오답풀이를 한다든지 연구를 해갖고서는 이렇게 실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축구나 농구나 뭐 이런 것처럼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더 실력이 늘 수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아닌가 보구나. 물론 이제 도박 관련돼서도 타짜가 되기 위해서 연습하고 뭐 이렇게 하는 도박사가 되기 위해서 수련하는 그런 과정들이 나오기는 나와요. 뭐 그렇긴 하나 근본적으로 그 실력과 실력의 대항이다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차이점이 있죠. 실력으로 대등하게 싸우는 게 아니라 운적인 요소들이 많이 작동을 엄청나게 많이 하니까. 자, 그러니까 되니까 핑계가 있을 수가 있어요. 왜? 어차피 노력하고 한 게 아니에요. 이번엔 그냥 운이 나빴던 거예요. 그죠? 다음번엔요, 운이 좋을 수도 있잖아요. 많이 하면요, 언젠가 운 좋아지겠죠. 조금만 더 하면, 그러니까 조금만 더 하면 본전 찾을 거야. 이 생각도 되는 거야. 이때 뭐예요? 승부욕이 불타오르. 나의 이 패배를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운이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이때 뭐냐? 추격자의 심리가 되는 거예요. 가만 안 두겠어. 쫓아가갖고 반드시 내가 저걸 잡을 거야. 근데 그게 그때부터는 이 문제는 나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감정을 되찾으려는 분노 상태가 되는 거죠. 분노 상태가 돼서 운을 추구한다? 냉정을 잃었죠? 그렇다고 해서 뭔가 변화가 있었나요? 아니에요. 그런 상태에서 싸우면 절대로 이기게 될 수 있는 구조가 안 되죠. 예. 점점점 시간이 사라지고요. 점심도 거르게 됩니다. 뭐 사실 점심을 좀 걸렀다고 해갖고요, 문제가 될 건 없어요. 오히려 이 얘기를 들어보면 전두엽이 활성화되고 이렇게 도파민 상태가 팍 분출이 될 때 배의 공복 상태가 한 6시간, 7시간 정도까지 가는 것까지는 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공부를 할 때도 생각해서 기억하면 좋을 게, 배고프잖아요. 배고픈 상태에서 그냥 공부를 하세요. 점심시간이 왔잖아요. 실제 제 경험을 해봐도 점심에 신나게 많이 먹잖아요. 그럼 그 전까지 뭔가 열심히 하던 거, 점심 먹고 나면 하기가 싫어져요. 배불러서. 머리가 멍해지는 거죠. 네, 이 도파민 문제가 아니라 편도체가 소화에 집중을 하라고 전두엽에 보내는 에너지를 줄이는 것 같아요. 실제 그렇다고 뇌과학 결과물 같은 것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의 공복이 집중하는데 좋은데 그 공복이 너무 이 도박 중독의 그 문제로도 연결된다는 거예요. 점심을 거르고 뭐 알람이 울려요. 뭐 내일 시험이야. 내일 중요한 면접이 있어. 다 필요 없어요. 머리는 그냥 다음 판, 다음 판, 다음 판이에요. 그때부터 도박은 일종의 사이비 종교? 네, 게임이 아니에요. 맹신. 여러분이 광신도가 돼요. 기도하고 한 번만 빌고 막 전략도 짜요. 이미 이제 이거는 통제력을 상실했다. 이런 시그널이죠. 자, 오늘 결론은 이제 매듭을 지어봐야 될 것 같은데, 도박 중독은 어떻게 시작된다? 평범한 사람으로도 한 번의 클릭, 한 번의 승리, 그리고 추격자의 의지, 이런 거예요. 자, 그 찰나 순간에 나의 감정을 멈출 수 있는 사람이 되자. 그렇게 해서 나의 영혼의 자유를 지키자. 혹시 그 주변에 그런 조짐이 있는 친구를 본다면 어떻게 말해요? 도박을 해. 화를 내는 게 아니죠. 친구야, 이렇대. 이승우 변호사 아저씨의 형사 완전 정복을 한번 들어볼래? 이렇게 해줘도 도움이 될까요? 자, 오늘 이야기 관련해서는 도박과 관련돼 갖고 도박 중독이 어떻게 범죄로 이어지는지, 또 도박 중독 관련돼서 어떻게 시작이 되는지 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누구였다고요? 형사 완전 정복 이승우 변호사였습니다. 안녕.
이승우 변호사의 형사 완전 정복.
Yeah. 형사 완전 정복, 이건 네 운이 아니야. 너의 내가 SOS 보내는 신호야. Listen up. Listen up. Yeah. 스마트폰 속 카지노, 손끝 하나로 all in easy go. 밤새 불빛 아래 깜빡이는 로고, 당신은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이라고. Yeah. 청소년도 클릭 한 번이면 출입 가능. 현실의 문은 닫혀도 온라인은 무방비 상태. 오락처럼 시작했지. 근데 이미 넌 시스템 안에 player strand. 중독의 문턱은 생각보다 낮아. 사실상 함정. 도박은 게임이야, 이건 병이야. 행운이 아니라 착각. 돈은 너의 주인이야. 한 판 더, 그건 거짓말. 도파민 liar. 벗어나 지금 아니면 더 깊이 빠져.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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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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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난한 집안 깨진 밥상, 아빠의 손엔 분노, 엄마 눈엔 부안, 가정부화. 그게 청소년의 첫 베팅이 된다고. Stop yeah. 돈이 없어서 시작했지만 결국 돈 때문에 더 무너지는 paradox. 가정환경이 중독의 씨앗, 그게 백지. 베팅으로 빚 갚으려다 또 범죄, 다시 재판. 중독은 죄 이전의 구조적 함정. 머릿속에 카지노, 베팅은 나를 향한 총구. 한 번만 더, 이번엔 될 거야. 그 말이 날 죽여 slowly. 매번 거짓말. 스트레스에 무너진 밤, 현실을 잊고 싶단 말에 또 판 깔아. 나의 뇌는 불타 보상회로 과부하. 도파민이 던진 주사위와 베팅 결국 나를 삼킨다. 베팅은 게임이 아니야, 이건 병이야. Brain fire. 행운이 아니라 착각, 도박은 너의 주인이야. 한 판 더, 그건 거짓말. 도파민 liar. 벗어나 지금 아니면 더 깊이 빠져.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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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베팅은 게임이 아니야, 이건 병이야. Fire. 베팅은 게임이 아니야, 이건 병이야. Fire. 베팅은 게임이 아니야, 이건 병이야. Brain fire. 행운이 아니라 착각, 도박은 너의 주인이야. Yeah, 베팅은 게임이 아니야, 이건 병이야. Brain fire. 행운이 아니라 착각, 도박은 너의 주인이야. 한 박은 내 질환, 법은 도구일 뿐. 변호사 말하지, 회복의 길은 문 안쪽에 있다 yeah. 너는 죄인이 아니야, 회복 중인 인간이야. 베팅은 내 적이 아니라 니네 신호야. 지금 그 베팅은 멈추면 내일은 다시 새로운 현실의 게임, 새로운 시작의 리셋 가능할 거야.